65세가 되면서 받게 되는 여러 복지 혜택 중에서 가장 실용적이고 즐겁게 활용할 수 있는 것을 꼽으라면 단연 무료 교통카드가 아닐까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봐도 노인들에게 대중교통을 완전 무료로 제공하는 나라는 대한민국이 유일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렇게 특별한 혜택을 받았으니 이를 제대로 누리면서 살아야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보낼 수 있겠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지하철이 무료라고 해도 어디를 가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십니다. 늘 가던 종로나 동대문을 반복해서 가다 보면 어느새 지루함이 밀려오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은 서울 지하철 2호선을 따라 숨어있는 보물 같은 명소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2호선은 서울의 심장을 관통하는 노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강남과 강북을 모두 아우르는 순환선으로 서울의 다양한 모습을 한 번에 만날 수 있는 특별한 노선이죠. 흔히들 2호선 하면 강남역, 홍대 입구역 같은 번화가만 떠올리시는데 사실 이 노선에는 우리가 미처 몰랐던 아름다운 곳들이 많이 숨어 있습니다. 특히 평일 한가한 시간대에 여행하시면 복잡한 인파를 피해 여유롭게 구경하실 수 있답니다. 젊은이들이 북적이는 주말을 피해 평일 오전이나 늦은 오후 시간대를 활용하면 마치 나만 아는 비밀 장소를 찾은 것 같은 특별한 기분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번 여행에서는 번잡한 관광지 대신 도심 속 작은 정원과 박물관, 시간이 멈춘 듯한 골목길, 그리고 맛있는 음식과 함께하는 힐링 코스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무료 승차권이 있으니 부담 없이 하루에 한두 곳만 천천히 둘러보셔도 좋습니다. 각 장소마다 휴식할 수 있는 벤치와 카페도 있어 중간중간 여유롭게 쉬어가실 수도 있죠. 오늘 첫 번째로 소개해 드릴 곳은 2호선 삼성중앙역에서 내려서 만날 수 있는 코엑스 별마당 도서관입니다. 대형 쇼핑몰 안에 있는 도서관이라고 하면 작은 공간을 떠올리실 수 있지만 이곳은 13m 높이의 웅장한 책장이 가득한 압도적인 공간입니다. 천장까지 높이 솟은 책장들 사이로 은은한 조명이 새어 들어와 마치 숲속 도서관에 온 것 같은 기분을 느끼실 수 있죠.
이곳의 가장 큰 장점은 입장료가 없다는 점입니다. 그저 들어와서 마음에 드는 책을 골라 편안한 의자에 앉아 읽으시면 됩니다. 책을 읽다가 잠시 휴식이 필요하시다면 도서관 주변에 있는 다양한 카페에서 향긋한 차 한 잔의 여유를 즐기실 수도 있습니다. 특히 평일 오전에 방문하시면 한적한 분위기 속에서 독서를 즐기실 수 있답니다. 도서관에서 나오시면 코엑스 아쿠아리움으로 발걸음을 옮겨보세요. 실버 우대 할인이 있어서 부담 없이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시원한 물속을 유영하는 물고기들을 보고 있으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평화로워집니다. 아쿠아리움 관람을 마치고 나면 코엑스몰 안에 있는 다양한 식당에서 점심 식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특히 이곳에서는 계절마다 다양한 문화 행사가 열립니다. 봄에는 벚꽃 축제, 여름에는 시원한 물의 축제, 가을에는 와인 페스티벌, 겨울에는 크리스마스 마켓 등 매 계절 새로운 즐거움이 기다리고 있죠. 축제 기간에 맞춰 방문하시면 또 다른 재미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삼성중앙역 주변에는 조용히 걸을 수 있는 봉은사도 있습니다. 번화가 한복판에 자리 잡은 고즈넉한 절은 마치 도심 속 쉼터 같은 존재입니다. 봉은사의 울창한 숲길을 거닐다 보면 바쁜 도시의 소음도 잠시 잊을 수 있죠. 특히 봄에는 벚꽃이, 가을에는 단풍이 절의 고풍스러운 분위기와 어우러져 멋진 풍경을 선사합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2호선 건대입구역에 숨은 보물들입니다. 많은 분들이 건대입구역 하면 건대 맛의 거리만 떠올리시는데 사실 이곳에는 우리의 발길을 잡아끄는 특별한 장소들이 많이 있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먼저 들러볼 곳은 서울숲입니다. 지하철에서 내려 마을버스로 10분 정도만 가면 도착할 수 있죠. 서울숲은 우리나라의 센트럴파크라고도 불립니다. 공원 안에는 4개의 테마공원이 있어서 취향에 따라 골라서 산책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꽃사슴 방사장은 도심에서 보기 힘든 풍경을 선사합니다. 온순한 사슴들이 풀을 뜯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마치 시골 외갓집에 온 것 같은 포근한 기분이 듭니다. 공원 곳곳에는 평화로운 연못과 아기자기한 정원들이 있어서 걷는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벤치도 많이 설치되어 있어 중간중간 쉬어가기도 좋습니다. 봄에는 벚꽃길이 장관을 이루고 여름에는 시원한 분수대가 더위를 식혀주며 가을에는 은행나무길이 황금빛으로 물듭니다.
겨울에는 하얀 눈이 내린 공원의 고즈넉한 풍경을 감상하실 수 있죠. 서울숲을 나와서는 성수동 카페거리로 향해 보세요. 옛 공장들을 개조해 만든 감각적인 카페들이 즐비한 이곳은 마치 작은 유럽의 골목을 걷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특히 평일 오후에 방문하시면 한적한 분위기 속에서 여유로운 티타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카페마다 특색 있는 인테리어와 맛있는 디저트가 준비되어 있어 구경하는 재미도 쏠쏠하답니다. 성수동에는 이마트 성수점이라는 특별한 장소도 있습니다. 이곳은 단순한 마트가 아닌 도시의 옛 모습을 간직한 근대문화유산입니다. 1930년대에 지어진 조선피혁 공장을 개조한 건물로 산업화 시대의 흔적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죠. 쇼핑도 하고 역사도 배우고 일석이조의 즐거움을 누리실 수 있는 곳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2호선 을지로 사가역 주변입니다. 이곳은 서울의 옛 정취와 현대적인 감성이 절묘하게 어우러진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을지로 노포거리는 수십 년간 한자리를 지켜온 맛집들의 천국입니다. 을지면옥, 양미옥 같은 오래된 식당들은 세월이 흘러도 변함없는 맛을 자랑하죠. 이곳에서 꼭 들러보셔야 할 곳은 세운상가입니다. 최근에 새롭게 단장한 세운상가는 옛날 전자상가의 모습은 간직하면서도 젊은 예술가들의 작업실과 카페들이 어우러진 독특한 공간이 되었습니다. 세운상가 옥상정원에 올라가면 종로와 청계천의 전경이 한눈에 들어와 서울의 새로운 모습을 발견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청계천도 빼놓을 수 없는 명소입니다. 을지로 사가역에서 도보로 5분 거리에 있는 청계천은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풍경을 선사합니다. 특히 봄에는 벚꽃이 물 위로 흩날리는 모습이 장관을 이루고 여름밤에는 시원한 물소리를 들으며 산책하기 좋습니다. 중간중간 놓인 의자에서 쉬어가실 수도 있죠. 을지로의 또 다른 매력은 을지로 골목길입니다. 좁은 골목길 사이사이에 숨어있는 카페들은 젊은이들 사이에서 인기 있는 hot place가 되었지만 평일 낮 시간대에는 한적해서 여유롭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오래된 인쇄소와 공구상가 사이에 자리 잡은 모던한 카페들이 독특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도보로 10분만 더 가시면 마주하게 되는 광장시장은 진정한 서울의 맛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특히 점심시간을 피해 오후 2시경에 방문하시면 편안하게 맛집 탐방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빈대떡, 마약김밥, 순대 등 다양한 길거리 음식들이 여러분의 발걸음을 붙잡을 거예요. 가격도 합리적이어서 부담 없이 여러 가지 음식을 맛보실 수 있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2호선 강남구청역 주변입니다. 많은 분들이 강남하면 번화가만 떠올리시지만 강남구청역 주변에는 조용히 걸을 수 있는 숨은 명소들이 많이 있답니다. 그 중에서도 달터근린공원은 꼭 한번 들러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달터근린공원은 도심 속 작은 동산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완만한 경사와 잘 정비된 산책로 덕분에 어르신들도 부담 없이 산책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공원 정상에 오르면 강남의 전경이 한눈에 들어와 마치 비행기를 타고 내려다보는 것 같은 기분을 느끼실 수 있죠. 특히 해질 무렵에 방문하시면 아름다운 노을과 함께 반짝이는 도시의 불빛을 감상하실 수 있답니다. 강남구청역에서 도보로 10분 거리에는 강남하천 생태공원이 있습니다. 복잡한 도시 한가운데 자리 잡은 이 공원에서는 계절마다 다른 꽃들이 피어나고 작은 물고기들이 헤엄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봄에는 개나리와 진달래가, 여름에는 연꽃이, 가을에는 코스모스가 공원을 화사하게 수놓습니다. 또한 강남구청 내에 있는 강남구립도서관도 추천드리고 싶은 장소입니다. 1층에는 어르신들을 위한 큰 글자 도서들이 많이 구비되어 있고 편안한 의자와 밝은 조명 덕분에 책 읽기에 최적화된 환경을 제공합니다. 도서관 옆에는 작은 카페도 있어서 차 한 잔과 함께 여유로운 독서 시간을 보내실 수 있죠. 이 지역의 또 다른 매력은 강남구청 평생학습관입니다. 이곳에서는 어르신들을 위한 다양한 무료 강좌들이 열립니다. 스마트폰 활용법부터 건강체조, 서예, 노래교실까지 취미에 맞는 프로그램을 선택해서 참여하실 수 있답니다. 강좌 신청은 강남구청 홈페이지나 현장에서 하실 수 있으니 관심 있는 프로그램이 있다면 미리 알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2호선 홍대입구역 인근의 숨은 명소들입니다.
홍대하면 젊은이들의 거리를 떠올리시겠지만 사실 평일 낮 시간대의 홍대는 여유롭게 산책하기 좋은 문화예술의 공간이랍니다. 특히 경의선 숲길은 어르신들이 걷기 좋은 도심 속 오아시스입니다. 경의선 숲길은 옛 철길을 따라 조성된 선형공원으로 평평하고 잘 정비된 길이 이어져 있어 무릎이 불편하신 분들도 편하게 산책하실 수 있습니다. 길을 따라 심어진 나무들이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주고 중간중간 설치된 벤치에서는 휴식을 취하실 수 있죠. 특히 봄에는 철길을 따라 핀 벚꽃이 장관을 이루어 많은 사진작가들이 찾는 명소이기도 합니다. 홍대 앞 걷고 싶은 거리도 평일 낮에는 한산해서 여유롭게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거리 곳곳에서 만나는 벽화와 조형물들은 보는 재미를 더해주고 길거리 공연을 구경하는 즐거움도 놓치지 마세요. 특히 이 거리에는 옛날 과자점이나 추억의 분식집들이 남아있어 어린 시절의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맛집 탐방도 가능합니다. 홍대 입구역에서 도보 10분 거리에 있는 연남동도 꼭 들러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연남동은 최근 몇 년 사이 서울의 대표적인 힐링 스폿으로 자리 잡았는데요. 골목마다 아기자기한 가게들과 카페들이 있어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특히 연트럴파크라고 불리는 공원은 벤치에 앉아 여유를 즐기기에 딱 좋은 장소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서교예술실험센터입니다. 이곳에서는 수시로 무료 전시회가 열리는데 현대미술부터 전통공예까지 다양한 장르의 작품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전시 관람을 마치고 나면 1층의 카페에서 휴식을 취하실 수 있어요. 카페 창가에 앉아 지나가는 사람들을 구경하는 것도 색다른 재미랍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2호선 잠실역 주변입니다. 대부분 잠실역 하면 롯데월드나 롯데백화점만 떠올리시는데 사실 이곳에는 어르신들이 즐기기 좋은 여유로운 공간들이 많이 있답니다. 가장 먼저 추천드리고 싶은 곳은 석촌호수입니다. 석촌호수는 서울 도심에서 보기 힘든 아름다운 호수공원입니다. 호수를 한 바퀴 도는데 약 2.5km로 평탄한 산책로가 잘 조성되어 있어 천천히 걸으시기에 딱 좋습니다.
봄에는 호수를 둘러싼 벚꽃길이 장관을 이루고 가을에는 호수에 비친 단풍이 멋진 풍경을 선사합니다. 중간중간 쉴 수 있는 벤치도 많이 있어서 경치를 감상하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실 수 있죠. 석촌호수 주변에는 방이동 생태경관 보전지역이라는 특별한 장소도 있습니다. 도시 한가운데 자리 잡은 습지에서는 계절마다 피어나는 다양한 식물들과 새들을 관찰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이른 아침에 방문하시면 새들의 지저귐을 들으며 자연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특별한 경험을 하실 수 있답니다. 잠실역에서 도보로 이동 가능한 롯데월드타워 전망대도 추천드립니다. 실버 우대 할인이 있어서 저렴한 가격으로 서울의 전경을 한눈에 내려다보실 수 있습니다. 맑은 날에는 북한산까지 보일 정도로 시야가 탁 트여 있어서 마치 하늘을 나는 것 같은 기분을 느끼실 수 있죠. 또한 잠실역 지하상가는 쇼핑하기에 좋은 장소입니다. 지하철에서 내리자마자 바로 연결되어 있어 날씨와 상관없이 편하게 구경하실 수 있고 가격대도 합리적입니다. 특히 지하상가 안에 있는 먹자골목에서는 다양한 분식과 한식을 저렴하게 즐기실 수 있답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2호선 신촌역 주변입니다. 대학가로 유명한 신촌이지만 평일 낮 시간대에는 조용하고 여유로워서 어르신들이 즐기기에 좋은 곳이랍니다. 특히 연세로는 차 없는 거리로 지정되어 있어 한가로이 거닐기에 딱 좋습니다. 신촌역에서 가장 먼저 들러볼 만한 곳은 연세대학교 캠퍼스입니다. 교정에는 100년이 넘은 고풍스러운 건물들이 즐비한데 마치 유럽의 고성을 거니는 듯한 기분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특히 언더우드관 앞 잔디밭은 봄에는 벚꽃이, 가을에는 은행나무가 황금빛으로 물들어 절경을 이룹니다. 캠퍼스 내 학생 식당에서는 저렴한 가격에 맛있는 식사도 하실 수 있죠. 신촌역 근처에는 이화여대 캠퍼스도 있습니다. 특히 정문에서 본관으로 이어지는 에스컬레이터는 서울의 새로운 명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화여대 캠퍼스는 현대적인 건축미와 자연이 조화를 이루는 곳으로 곳곳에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이 많이 있어 여유로운 산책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신촌에서 빼놓을 수 없는 곳이 바로 창천문화공원입니다. 이곳은 복잡한 거리에서 벗어나 잠시 휴식을 취하기 좋은 작은 공원인데요.
나무들이 울창해서 한여름에도 시원한 그늘을 제공합니다. 공원 한켠에는 게이트볼장도 있어서 다른 어르신들과 함께 운동도 즐기실 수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신촌 현대백화점 주변 먹자골목을 추천드립니다. 이곳에는 30년 이상 된 노포들이 많이 있는데 특히 칼국수, 김치찌개 같은 한식당들의 맛이 일품입니다. 점심시간을 피해 오후 2시경에 방문하시면 한적한 분위기에서 맛있는 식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로 소개해 드릴 곳은 2호선 역삼역 주변입니다. 강남의 중심부에 위치한 역삼역 주변은 바쁘게 움직이는 직장인들의 모습이 떠오르지만 실은 어르신들이 여유롭게 즐기기 좋은 숨은 명소들이 많이 있답니다. 먼저 포스코센터 아트리움을 추천드립니다. 이곳은 누구나 무료로 입장할 수 있는 실내 정원인데요. 높은 천장과 풍성한 실내 조경이 어우러져 마치 열대 정원에 온 것 같은 기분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특히 날씨가 좋지 않은 날에도 편하게 산책을 즐기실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죠. 포스코센터 1층에는 무료로 관람할 수 있는 미술 전시회도 자주 열립니다. 역삼역에서 도보 5분 거리에 있는 역삼공원도 추천드리고 싶은 장소입니다. 높은 빌딩 숲 사이에 자리 잡은 이 작은 공원은 도심 속 쉼터 역할을 합니다. 아침 일찍 방문하시면 태극권이나 기체조를 하시는 어르신들과 함께 운동도 즐기실 수 있답니다. 공원 주변으로는 저렴한 가격에 맛있는 식사를 할 수 있는 백반집들도 많이 있어요. 테헤란로를 따라 이어지는 가로수길도 산책하기 좋습니다. 높은 빌딩 사이로 심어진 은행나무들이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주어 한여름에도 걷기 좋습니다. 가을이 되면 노랗게 물든 은행잎들이 장관을 이루는데 마치 황금빛 터널을 걷는 것 같은 기분을 느끼실 수 있죠. 역삼역 인근에는 강남구 공공도서관도 있습니다. 도서관에는 어르신 전용 열람실이 있어 편안하게 신문도 보고 책도 읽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정기적으로 어르신들을 위한 문화 프로그램과 강좌들도 열리니 관심 있는 프로그램이 있다면 참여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아홉 번째로 소개해 드릴 곳은 2호선 용답역 주변입니다. 용답역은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 숨은 보석 같은 곳인데요. 이곳에는 서울의 옛 모습과 새로운 문화가 공존하는 특별한 장소들이 많이 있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곳은 서울숲 갤러리아 포레입니다. 도보로 15분 정도 걸으시면 만날 수 있는 이곳은 현대적인 건물과 자연이 조화를 이루는 공간입니다. 건물 앞 광장에서는 계절마다 다양한 문화행사가 열리고 주변에는 아기자기한 카페들이 많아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기에 좋습니다. 용답동의 숨은 명소 중 하나는 중랑천 산책로입니다. 잘 정비된 산책로를 따라 걸으시면서 도심 속에서 자연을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봄에는 벚꽃이 만발하고 여름에는 시원한 강바람이 불어와 산책하기 좋습니다. 중랑천변에는 운동기구들도 설치되어 있어 가볍게 운동도 즐기실 수 있죠. 서울 풍물시장도 꼭 들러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곳은 옛 황학동 시장이 이전에 온 곳으로 골동품부터 의류, 생활용품까지 다양한 물건을 구경하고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주말 벼룩시장에서는 추억의 물건들을 저렴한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시장 안에는 맛있는 분식집들도 많아서 출출할 때 들르기 좋습니다. 용답역 근처에는 서울생활사박물관이라는 특별한 공간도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1960에서 70년대 서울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재현해 놓은 전시를 무료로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옛날 교실이나 달동네 풍경 등을 보면서 추억에 잠기실 수 있죠. 박물관 내에는 휴게실도 마련되어 있어 편하게 쉬어가실 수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용답동 곱창골목도 방문해 보세요. 30년 넘은 맛집들이 즐비한 이곳에서는 저렴한 가격에 정겨운 서민 음식을 맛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평일 늦은 오후에 방문하시면 한적한 분위기에서 여유롭게 식사를 즐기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2호선 시청역 주변입니다. 시청역은 서울의 중심이자 역사와 현대가 공존하는 곳으로 어르신들이 즐기기에 더없이 좋은 명소들이 많이 있답니다. 가장 먼저 추천드리는 곳은 서울시청 신청사 전망대입니다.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는 이곳에서는 서울 도심의 파노라마 뷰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맑은 날에는 남산 서울타워까지 한눈에 들어오는데 특히 해 질 무렵에 방문하시면 황홀한 노을과 함께 반짝이기 시작하는 도시의 불빛을 보실 수 있죠. 시청 앞 서울광장은 계절마다 다른 매력을 선사합니다. 봄에는 꽃축제가, 여름에는 시원한 분수대가, 겨울에는 스케이트장이 운영되어 사계절 내내 다양한 문화 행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광장 주변에는 벤치가 많아 잠시 앉아 쉬어가기에도 좋답니다. 시청역에서 도보로 5분 거리에 있는 덕수궁도 꼭 들러보세요. 실버 우대로 무료 입장이 가능한데요. 궁궐을 한 바퀴 도는 산책로가 평탄해서 편하게 걸으실 수 있습니다. 특히 덕수궁 돌담길은 서울에서 가장 아름다운 길 중 하나로 꼽힙니다. 궁 안에 있는 덕수궁 미술관도 무료로 관람하실 수 있어요. 서울시립미술관도 추천드립니다. 덕수궁 옆에 위치한 이 미술관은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으며 다양한 전시를 연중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미술관 1층에는 카페도 있어서 전시 관람 후 차 한 잔의 여유를 즐기실 수 있죠. 마지막으로 소개해 드릴 곳은 정동길입니다. 100년이 넘은 개화기 건물들이 즐비한 이 거리는 서울에서 가장 정취 있는 산책로 중 하나입니다. 특히 정동교회, 배재학당 역사박물관 같은 근대 건축물들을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길을 따라 걷다 보면 만나는 작은 카페들에서 잠시 쉬어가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서울 2호선을 따라 숨어있는 아름다운 명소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무료 지하철을 타고 이곳저곳을 다니다 보면 매일이 새로운 발견과 즐거움으로 가득할 거예요. 더 많은 분들이 이런 즐거움을 함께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 2호선에 숨은 보석 같은 명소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복잡한 일상에서 벗어나 여유로운 도시 여행을 꿈꾸시는 모든 분들께 이 영상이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들만의 특별한 장소를 알고 계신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또 다른 분들의 즐거운 여행이 될 수 있답니다. 앞으로도 3호선, 4호선 등 서울 곳곳에 숨은 명소들을 계속해서 소개해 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특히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새로운 지하철 노선별 여행 영상이 올라올 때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답니다. 우리 모두 무료 지하철 승차권으로 서울 구석구석을 누비며 활기찬 노후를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특별한 장소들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